네, 안녕하세요. 오토플레이입니다. 저는 지금 토요타 지알 팔십육을 시승하고 있습니다. 토요타가 내놓은 정말 진정한 의미의 펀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수동 변속기로만 국내에 출시했습니다. 사실 국내 시장에 수동 변속기로만 출시를 한다? 이거는 거의 차를 안 팔겠다라는 의미로 볼 수도 있을 만큼 우리나라에서는 자동 변속기에 대한 수요가 매우 높고 또 전 세계적인 추세도 그러한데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과연 이 팔십육을 수동으로 내놓은 이유 무엇인지 저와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팔십육. 일단은 운전이 정말 재미있는 차죠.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니셜 D가 우리를 그렇게 만들었으니까요. 자동차를 좋아하는 분이라고 한다면 누구라도 한 번쯤은 봤을 법한 그 드리프트를 일반 도로에서 하는 일본의 만화죠. 두 부부의 딸을 하는 후지와라 타쿠미가 이 팔십육의 구형 모델, 초기형 모델을 타고 이 아버지의 심부름을 하는 모습을 우리는 많이 봐왔기 때문에 팔십육에 대한 환상도 있고요. 그리고 이 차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고 또 이 차의 후속 모델이 어떻게 나와야 하는지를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토요타도 그걸 아주 잘 알고 있는 브랜드죠. 그렇기 때문에 수십 년이 지나서 다시 나온 팔십육이 이 세대로 진화했는데요. 초기형 모델 대비 확실히 좀 파워를 개선했어요. 사실 아무리 경량이고 가속력보다는 코너에 더 중점을 둔, 그러니까 코너를 빠르게 돌아나가고 가볍게 치고 나가는 데에 집중한 차라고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가속력이 부족하다는 의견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 엔진을 사백 씨씨 더 늘렸습니다. 이십 퍼센트 배기량을 늘린 거죠. 이 점 사 리터 플랫 포 엔진을 넣었어요. 박서 엔진을 넣었는데 이번에도 역시 사 기통이고 자연흡기 엔진이기는 하지만 그런데 대신에 출력이 꽤나 많이 올랐어요. 최고 출력이 이백삼십일 마력 정도, 그리고 최대 토크가 이십오 점 오 킬로그램 포스미터 정도의 힘을 냅니다. 덕분에 아주 다이나믹한 성능이라고 할 순 없지만 좀 더 가뿐하게 치고 나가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가속력은 확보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팔십육은 어디까지나 궁극의 핸들링 머신을 추구하고 있죠. 드리프트를 즐길 수도 있고 또 코너를 아주 잘 파고들고 깔끔하게 돌아나가고 탈출하면서 가속의 묘미를 느끼는 그런 차라고 할 수 있는데요. 경량, 그리고 후륜구동, 수동 변속기, 여기에 기타 전자장비의 개입이 최소화되어 있는 기계식 자동차의 마지막 끝을 보여주는 그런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의미에서 봤을 땐 정말 가치가 높아요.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자동차를 평가하는 기준에서 봤을 땐 사실 너무나 볼품없죠. 지금 실내 디자인이나 솔직히 뭐 외관 디자인도 최신 트렌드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하지만 어떻게 하면 좀 더 날렵하고 스포티하게 생기고 우리가 생각하던 고전적인 전통적인 스포츠카의 디자인을 갖고 있으면서 운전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만들었는지를 따진다면 이 차의 가치는 충분히 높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외관 디자인이 사실 디테일 하나하나를 놓고 따진다면 좀 아쉬운 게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실루엣과 전체적인 라인을 보고 있으면, 아, 우리가 생각하던 스포츠카는 이런 디자인이었지. 낮고 작고 그리고 날렵하게 날카롭게 생기고 실제로도 그러한 운동 성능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었지 라고 생각하게 되거든요. 처음에는 좀 너무 밋밋하게 생긴 거 아닌가 라고 생각했는데 이 차를 며칠 동안 타고 다니고 오랫동안 지켜볼수록 이 라인이 정말 예뻐요. 범퍼, 앞쪽 범퍼 끝에서부터 시작해서 박스 엔진이 숨어있는 낮은 보닛 라인을 타고 A 필러를 날카롭게 넘어가면서 곧장 B pillar, C 필러가 나오죠. 이러한 루프 라인도 정말 예쁘게 되어 있고, 특히나 트렁크 lid가 이렇게 봉긋하게 올라가 있죠. 마치 오리의 뒷꽁무니 엉덩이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네, ducktail 느낌으로 이렇게 올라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이 리어 스포일러의 역할 또한 해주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봤을 때에도 스포티한 느낌을 전해주고 또 공기 역학적인 측면에서도 꽤나 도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반가운 요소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타이어 사이즈나 휠 사이즈를 봐도 이 차가 과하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어디까지나 달리기에 최적화된 사이즈가 무엇인가, 달리기에 최적화된 세팅이 무엇인가를 찾는 데 집중하고 있는 이 타이어 구성과 그리고 수치 그리고 휠 사이즈를 볼 수가 있고, 실제로 미쉐린의 피에스 파이브를 장착하고 있어요. 최신의 스포츠 타이어죠. 이 차에서 저도 처음 느껴보는데요. 그립이 꽤나 좋습니다. 쫀득쫀득하고, 다만 지금 시승차는 너무나 많이 좀 혹사당했기 때문에 tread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만약에 비가 온다면 좀 위험할 수는 있겠는데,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는 뭐 전혀 무리 없이 네, 쫀득쫀득한 그립을 느끼면서 달릴 수 있었습니다. 어, 운전하기는 정말 재밌어요. 아, 그리고 트렁크 공간은 너무나 작죠. 하지만 이 차를 타면서 트렁크가 좁다고 불평하시는 분은 아마 없지 않을까 싶어요. 팔십육 자체가, 이 차를 탄다는 것 자체가 트렁크 공간? 짐을 싣는다? 여기에?
이런 걸 아예 생각하지 않고 만드는 차이기 때문에 뭐 최소한의 짐, 장바구니 정도, 쇼핑하면서 본 장바구니 정도를 넣을 수는 있는 공간이다, 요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도어를 열고 실내로 들어오시면 블랙 원톤으로 꾸며진 인테리어를 만날 수가 있는데요. 평범합니다. 우리가 전통적으로 자동차의 인테리어라고 했을 때 떠올릴 법한 그런 구성을 갖고 있죠. 직관적인 센터 fascia와 물리 버튼으로 잘 배치한 구성, 상단의 인포테인먼트, 하단의 공조장치, air vent, steering wheel, gear knob, 사이드 브레이크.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할까요? 이 차는 이것만 있으면 되는 차거든요. 인포테인먼트는 그래도 안드로이드 오토랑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을 해줍니다. 이 부분은 꽤 반가운 부분이고, 뭐 오디오 음질, 무슨 뭐 통풍 시트, 반자율주행 이런 건 다른 차에서 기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차는 내가 운전하는 시간이 정말 귀한 차이기 때문에 다른 기능에 뭔가를 뺏길 그럴 여유가 없거든요. 주행 모드는 일반 스포츠 모드라고 할 수 있는 기본과 그리고 트랙 모드가 존재합니다. 트랙 모드는 길게 누르면 지금 주행 안전장치가 꺼지면서 모드가 바뀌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클러스터의 그래픽도 바뀝니다. 그리고 여기서 좀 더 traction control 장치까지 완전히 끄는 주행 모드도 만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됐을 땐 정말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영상을 찍는 동안에는 그냥 기본 스포츠 모드로만 좀 달려보도록 할게요. 펀치력이 확실히 전작보다는 세진 느낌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차체가 가볍기 때문에 어, 이 점 사 리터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악셀을 밟아주면 정말 빠르게 반응해주는 이 반응이 아주 인상적이에요. 그리고 핸들링은 말할 것도 없죠. 솔직히 아, 제가 타본 모든 자동차 가운데 포르쉐 정도의 레벨을 제외하고는 스티어링 휠을 돌리면서 이렇게 기민하게 움직이고 날카롭게 코너를 파고드는 차가 있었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어떻게 보면 위험한 것도 사실인데요. 뭐 사실상 전자장비라고 할 수 있는, 안전장치라고 할 수 있는 게 개입이 매우 소극적이기 때문에 운전자한테 모든 걸, 많은 걸 맡기고 있기 때문에 운전자가 까딱해서 실수라고 또 한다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죠. 아, 스티어링 휠을 감을 때 이 그립이 정말 끝내주고요. 앞바퀴가 정말 도로를 완전히 움켜쥐고 파고 들어가는 느낌을 줍니다. 사실 이 차로 드리프트를 하지 않아도 그립 주행만 해도 운전 자체가 너무나 재밌어요. 물론 뭐 드리프트를 즐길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거보다는 사실 저는 지알 팔십육은 이 그립 주행을 하고 있을 때에 운전이 더 즐거워지는 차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코너에서 일부러 좀 네, 가속 페달에 힘을 줘보면 슬립이 나거나 또는 뭐 understeer가 날 법도 한데 그런 기색을 찾을 수가 없어요. 적어도 이 공도에서 일상주행을 하고 있을 때에는 뭐 힘이 부족하다는 느낌은 전혀 나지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동시에 이 차는 내가 실수를 하는 순간 정말 많은 걸 잃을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부담감도 있는 게 사실이죠. 그런 것만 감내한다고 한다면 뭐 운전 자체는 너무나 재밌는 차인 것 같습니다. 이런 고갯길을 공략하고 있을 때는 사실상 이 단에서 대부분의 속도가 다 커버가 되긴 하네요. 기어비가 일상주행에선 굉장히 짧게 느껴졌거든요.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까지가 정말 이 짧게 짧게 촘촘하게 세팅이 되어서 가속 위주의 세팅이라는 걸 느낄 수가 있었는데, 이런 좁은 고갯길을 그냥 혼자 유유자적 좀 즐기면서 달릴 때에는 뭐 이 단 정도로만 공략하더라도 전혀 출력이나 속도에 대한 아쉬움은 느껴지지 않아요. 아, 이 코너를 파고드는 느낌이 정말 환상적이죠. 이걸 어떻게 어떤 걸로 설명을 할 수 있을까요? 그 어떤 말로도 설명을 할 수 없는 그런 재미를 느끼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퍼포먼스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GR86 이 세대로 넘어오면서 powertrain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일단은 엔진이 이 점 사 리터 사 기통 가솔린 자연흡기인데요. 특이한 점은 박서 엔진입니다. 피스톤이 상하 운동을 하는 게 아니고 좌우로 서로 이렇게 맞부딪히는 운동을 하고 있죠.
이러한 운동을 함으로써 엔진 자체의 이 높이를 낮출 수 있기 때문에 차체의 무게중심이 낮아진다는 장점이 생깁니다. 하지만 이 좌우 폭으로 넓어지고 또한 기술적으로 봤을 때에도 여러 가지 비용이 좀 더 많이 들기 때문에 사실 뭐 일상적인 일반적인 자동차에서 쓰는 방식이라고 하긴 어려워요. 무리가 있어요. 이러한 방식을 쓰는 자동차 회사는 일본의 뭐 스바루, 토요타, 그리고는 독일의 포르쉐 정도가 있겠네요. 박서 엔진을 쓰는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이 차가 어떤 성격을 갖고 있는지를 단번에 표현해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고 출력이 이백삼십일 마력이고 최대 토크는 이십오 점 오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냅니다. 사실 높은 출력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요즘 웬만한 자동차들 다 이백 마력 후반대의 출력에 뭐 토크도 사십이 육박하는 정말 강한 성능들을 내고 있죠. 하지만 이 차는 그런 수치로 이야기하는 차는 아니에요. 내가 몸으로 느끼면서 달리고 또 소리로 즐기고 이 회전 질감을 느끼는 데에 집중되어 있는 차이기 때문에 어, 자연흡기 엔진이고 저배기량의 박스 엔진을 가지고 굉장히 높은 회전수까지 쓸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칠천 알피엠을 넘겨서 변속을 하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알피엠이 높아졌을 때의 그 짜릿함이 정말 대단하죠. 그리고 육 단 수동 변속기를 쓰고 있어요. 변속기는 자동 변속기 사양은 아예 국내에 들어오지 않는데요. 이 변속기도 정말 운전자를 트레이닝 시키기에는 거의 완벽한 선생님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수동 변속기가 익숙한 사람은 아니거든요. 사실 제 차도 뭐 계속 쭉 자동이고 심지어 전기차까지 타다 보니까 더 이상 수동 변속기를 탈 일이 잘 없어지기 때문에 면허를 이걸로 땄음에도 불구하고 저도 아직은 좀 어색하고 부족한 점이 많은데요. 이 차를 타고 다니면서 다시 이 운전을 배우는 느낌이 든달까요? 이런 부분은 정말 짜릿하고 신나고 또는 속상하고 좌절감도 느끼지만 그만큼 운전하는 것 자체가 즐겁다는 생각이 듭니다. 서스펜션의 세팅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영상에도 아마 잡힐 텐데 굉장히 범프가 많아요. 이 흔들림이 많고, 네, 노면의 모든 상황을 다 내 엉덩이와 손과 발로 느낄 수 있도록 세팅해 두었어요. 어떻게 보면 좀 하드하다고 볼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마냥 딱딱한 건 아니고요. 저속으로 편하게 달릴 때에는 어느 정도는 부드럽게 좀 서스펜션이 네, 충격을 흡수해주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좀 맘먹고 달리자 할 때에는 굉장히 단단하게 조여져 있는 서스펜션의 세팅을 느낄 수가 있죠. 핸들링도 이 하체를 완벽하게 조여놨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 돌릴 때 정말 너무나 재밌어요. 차선을 하나도 벗어나지 않고 달려요. 내가 의도하는 대로 스티어링 휠만 돌려주면 웬만하면 다 돌아나갑니다.
이게 너무나 재밌는 거죠. 사실 다른 자동차를 갖고 조금 높은 속도에서 저렇게 스티어링을 돌린다면 여지없이 understeer를 내거나 차체가 이미 뒤뚱거리면서 네, 무게중심이 한쪽으로 쏠려버려 있거나 달리기에 좀 어려운 그런 상황들을 만나게 될 텐데, 뭐 이 차는 전혀 그런 기색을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나 재밌네요. 딱 한 가지, 이게 너무 재밌다고 이걸 맹신하고 달리기 시작하는 순간 엄청나게 위험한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알 팔십육은 어른의 스포츠카라고 저는 이야기하고 싶어요. 누구나 탈 수는 있지만 아무나 타는 게 과연 맞을까? 라는 생각이 저는 들거든요. 이 차는 자신 스스로가 책임지고 감당해낼 수 있는 진정한 어른들만이 즐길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장난감이 아닐까 싶습니다. 때문에 어, 치기 어린 마음으로 나 정말 폼내고 싶고 멋있게 달리고 싶어, 멋있게 달리는 모습 자랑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이라면 선택지에서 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나의 즐거움을 위해서, 그리고 어, 나를 위해 투자하고 또 예전에 그 가슴 뛰던 그런 순간들, 그런 감정들을 다시금 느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진정한 어른들이라고 한다면 아주 너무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영상을 찍느라 저도 사실 거칠게 달리지 못하는데 너무 재밌어요. 아, 뒷바퀴를 이렇게 슬쩍슬쩍 미끄러뜨리면서 고갯길 uphill을 즐길 때의 이 매력이 다른 차에서는 느낄 수 없는 엄청난 가치를 제공해 줍니다. 근데 사실 무섭기도 해요. 이렇게 달리고 있으면 네, 모든 도로의 상황을 다 생각하면서 즐겨야 되기 때문에 일반 도로에서 스포츠 주행은 그만큼 책임이 따르죠. 때문에 항상 조심하면서 즐겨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재밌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네요. 타이어가 미쉐린 파일럿 스포츠 파이브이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그립을 잃지 않습니다.
일부러 출력을 좀 오버스펙으로 페달에 힘을 줘서 슬쩍슬쩍 밟을 때에만 차가 살짝씩 미끄러지고, 주행 안전장치를 해제하기 전까지는 정말 딱 그 정도의 느낌으로만 즐거움을 주고요. 물론 안전장치를 해제하고 나서 서킷에서 달릴 때에는 사정없는 드리프트를 보여주더라고요. 그때는 정말로 엄청난 매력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토요타 GR86, 이 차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이라면 지르셔도 될 것 같아요. 이미 다른 차가 한 대쯤은 있으실 테니까요. 영상을 찍으면서도 사실 저 스스로 운전을 즐긴다는 느낌으로 담아봤는데요. 너무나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차를 탈 일이 점차 줄어들고 있고, 아마 앞으로는 신차를 계속해서 타는 리뷰어 입장에서 이런 차를 또 소개해드릴 날이 과연 있을까? 라는 생각도 들어요. 내연기관의 시대 자체가 이미 저물어가고 있고, 전기차의 세상이 오면서 더 이상 수동 변속기는 필요치 않아질 테니까요. 하지만 한 대쯤은 이런 차가 남아줬으면 하는 게 또 저 같은 사람들의 바람일 것 같기도 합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자동차의 시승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